지갑이 또 있네? 이게 인생은 운칠기삼이라 그랬습니다. 운이 7. 똥게임인지 갓게임인지 직접 해봐야 압니다. 오늘도 돌아온 임금체불 시뮬레이터가 아니라 시뮬레이션이네요. 아무튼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훈입니다. 직원들의 월급을 안 주는 사장님들을 깨부수러 오늘도 가보도록 할까요? 자, 일단 이어서 저번에 밤소프트를 아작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강도야채라는 회사를, 아니 뭐 회사 이름이 무슨 강도야채야? 야채를 뭐 도둑질해서 돈 버나요? 계약서. 당신은 오늘부터 강도야채에서 일합니다. 임금은 13만원으로 매주 지급됩니다. 잠깐만, 저번에 주급이 15만원 아니야? 이번엔 13만원이네요. <laughs> 자, 근무일은 매주 월금, 출근은 8시까지, 퇴근은 5시입니다. 회사 사정이 힘들면 임금이 밀릴 수 있습니다. 당신은 죽을 각오로 열심히 죽을 각오로. 자, 난이도 보너스 뭐죠? 힘들수록 자유의 가치는 커진다. 잉여력 획득이 2배가. 오! 저번에 비해서 2배니까 다시 말해서 스킬을 더 많이 찍을 수 있겠죠? 오케이. 자, 월요일 출근 첫날이다. 아, 6시에 일어나서 바로 밥 먹고 김밥 먹고. 오, 야채 파는 곳이네. 일단은 뭐 굉장히 평범한 그런 어떤 그 회사 생활입니다. 예. 그리고 중요하게 포인트가 뭔지 아십니까? 사장님이 더 늦게 오십니다. 잠깐만, 스킬 찍자 일단. 스킬을, 오! 저번에 그거를 그대로 가져가네? 그럼 어느 정도 제가 일단 능력치가 좋잖아요. 이번에는 지식을 가볼까요? 똑똑해 잠깐만. 휴일 잉여지대에서 보다 많은 잉여력을, 이게 어떻게 보면 돈 대신에 잉여력을 얻어서 좀 더 많은 스탯을 찍게 되는 그런 포텐셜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너무 늦지 않을까? 그러면 이제는 60씩 필요하단 말이야. 그러면 돈은 일단 이 결투에서 얻는 건 맞아. 아, 일단 아이템이나 그대로 있나? 그대로 있네. 그러면 지식을 배워보자. 암호화폐를 구입할 수 있게 된다. 야, 비트코인이야? 사장을 고소할 수 있게 되다. 야, 오늘 고소 엔딩 한번 봐볼까? 일단 돈은 그 애들 패는 거, 아니 그 싸움으로다가 돈 벌면 되고. 자, 일단은 토요일까지 굉장히 평범하게 왔습니다. 아, 고소 엔딩을 봐야 되니까 데이트 한번 합시다. 돈 일단 20만원 있거든요, 여기. 20만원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그 뭐랄까 내가 생활을 할 수 있어 이번 주. 데이트로 법대생 임보미 씨, 예, 멘탈 10 회복되고, 일단 아, 얘를 좀 더 친해져야겠네. 승소율이 30%잖아. 데이트 한 번만 더 할까? 한 번만 더. 오케이. 아, 친구에서 친한 친구 됐고요. 승소율 60%입니다. 통장 현황, 주급 0원, 집세 5만원. 자, 잔고 14만원 됐고요. 네, 이번에 사장님 재산이 그래도 200만원이네. 뜯어먹을 게 좀 더 많다는 거야. 그러니까 약간 그 생각하면 되겠다. 사장님이 200만원 있으니까 200만원까지 일단 내가 참자. 잠깐만. 퇴근 시간이지만 아직 사장이 남아있습니다. 어떡할까요? 퇴근한다.
아니 이 자식이.
이번엔 사장님 목소리가 조금 힘이 빠져있네요. <laughs> 잠깐만, 이거 뭐야? 친척이 돌아가셔서? 아, 그때! 야, 저번 편에 친척을 만났어가지고 친척이 내 아는 사람이 포함됐잖아. 해보자. 이런 거짓말을 하면 안 되거든 원래? 성공률은 근데 꽤 높다잉?
와! 씨, 이게 안 되기가 어려운데. 일단은 이번 주 정말 고비다. 일단은 공수할 수 있게 되자. 자, 주급이 상승하고요. 노동법으로. 주급이 상승해서 좀 더 이제 그 뜯어먹을 수 있게 되는 건가요? 감기. 아침에 일어나니 몸이 안 좋다. 오늘은 업무가 힘들 것 같다. 회사에 오늘은 쉰다고 전화해!
아니 이 자식이.
진짜 몸이 아픕니다. 성공률 나쁘지 않다. 이거 높아. 굉장히 높아. 이분도 인간성이 일단 문제가 있으셨네. 하, 됐다. 아, 내가 이거 못 봤네. 아, 사장님의 그 인포메이션. 통찰력 2, 기술력 2, 나머지 다 2인데 인간성은 문제가 있대요. 예. 자, 한 줄기 빛 같은 주말이 왔습니다. 드디어. 자, 길거리 싸움 갈게요. 그때 그대로야 얘네도. 돈 많이 주거든. 한 번만 싸워도 될 정도야. 얼마야? 24만원. 좋았어. 야, 5만원 남아있었는데. 데이트를 할까 말까? 뭐랄까, 이제는 이런 거를 조금 이제 그 건설적으로 해줘야 되거든요. 이쯤에서 데이트 한번 합니다. 임보미씨. 예. 돈이 없어도 보람이 있다고요? 고소하면 어떻게 될까? 고소? 할 테면 해봐. <laughs> 고소를 하면 멘탈이 소모되는 긴 싸움이다. 아, 이게 멘탈이 소모되는구나. 근데 이미 승소율이 높은데? 야, 그럼 돈을 좀 더 벌자. 돈을 좀 더 모아. 저분 전재산까지는 돈을 모으자. 일단 여기서 주급을 상승시킬까? 어떻게 할까? 주급을 상승시켜. 뭐야? 병가. 아플 때 병가를 쓸 수 있다. 오, 이거 튀네. 판례 읽기. 사장을 고소하고 재판에서 이길 확률이 상승한다. 일단 승소율이 이미 높기 때문에 주급을 올리고 좀 더 이제 병가를 써갖고 월급 루팡을 하는 그림으로 보자. 그럼 사장님이 안 오시네? 잠깐만. 사장님이 1시쯤 오셨어. 퇴근 시간. 퇴근해!
아니 이 자식이.
아, 이제, 아, 친척은 이미 돌아가셨다 하면 쓸 수가 없구나. 그렇지, 돌아가신 분이 또 들어갈 수 없으니까. 그러면 안 돼. <laughs> 데이트 한번 할까? 아, 토요일이잖아. 토요일 날에 한 번은 데이트를 해. 임보미 씨랑. 어? 임보미와 싸웠습니다. 멘탈이 10감소. 안 돼. 야, 싸우는 상황도 야, 그치. 이게 너무 쉬우면 안 되거든. 이게. 야, 멘탈이 여기 쓰이는구나. 멘탈이 좀 깨졌네. 데이트 한 번만 더 할까? 야, 12만원으로 버틸 수 있어. 아, 오케이. 즐거운 시간을 보냈대요. 예. 잠깐만, 임보미와 더 깊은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고백을 해야 됩니다. 여자친구가 되어달라. <laughs> 야, 근데 잠깐만. <laughs> 내가 고백을 한번 해본 사람이지 않냐? 내가 유튜브로 공개 고백을 해본 사람 아니야. 근데 생각을 해봐. 이 고백을 한다고 무조건 받아주는 게 아니거든. 임보미님, 저랑 사귀실래요?
와우, 성공! 인보미와 관계가 깊어졌습니다. 친한 친구에서 애인이 됐고요. 아래와 같은 혜택을 제공합니다. 승소율 100% 미쳤다. 야, 승소율이 그냥 200% 수준이야 이제. 자, 일단 집세 5만원 내고 잔고 7만원 남았고요. 아, 잠깐만, 6만원으로 버틸 수 있나? 퇴근해.
아니 이 자식.
아프단 핑계를 못 대잖아. 안돼. 내가 진짜 안 된다 임마. 걸어서 퇴근해. 야, 이제 체력전인데 이러면? 이번 주가 진짜 헬이다.
아니 이 자식.
진짜 제발, 진짜 아파요. 성공률이 좀 낮아. 와, 됐다. 아, 어림도 없지. 자, 일단은 밥값을 줄여. 아, 밥값을 확실히 줄였는데 멘탈은 회복됐지만 돈이 퇴근을 해 일단.
아니 이 자식이.
아, 어버버 안돼. 체력전이야. 그냥 어쩔 수 없다 이거 그냥 진짜로. 오! 지갑! 누군가 흘린 지갑을 발견했다. 지갑엔 10만원이 들어있다. 가져. 아, 죄가 얼마나 늘었지? 나 지금 죄 몇이냐? 죄 4네. 나중에 막 경찰이 오고 이러진 않겠죠? 일단은 이러면은 금요일. 아, 버텼다. 야, 이거 나 지금 10만원 안 주웠잖아? 죽었어. 진짜 이게 운 지렸네. 회식이요? 갑시다. 가요. 와, 체력을 20이나 깎네. 거의 뭐 몬스터세요 혹시? 썸해. 돈 벌자. 바라바라바라바라바. 야인시대네, 야인시대야. 일단은 인보미 씨랑 굉장히 친해졌잖아요. 이제는 더 이상 안 친해져도 될 것 같아. 저 정도면 돼. 결혼할 거 아니잖아, 저 친구랑은. 이 친구랑 일단 잘못 눌렀다. 아, 미스. 62만원에 체불돼 있고요. 고소 한번 넣어볼까? 아니야, 아니야, 아직이야. 아직. 존버 탄다. 존버 타. 어? 지갑이 또 있네? 이게 인생은 운칠기삼이라 그랬습니다. 운이 7, 능력이 3. 운이 따라야 됩니다 또. 근데 운을 잡으려면 또 능력이 30 필요한 거고. 자자? 아, 자면 지하철이 끊겨. 아, 타. 괜찮아. 와, 미쳤다. 지갑 왜 이렇게 떨어지지? 이 정도면 내가 훔치는 수준 아니냐? 야, 월급보다 근데 돈을 주워서 번 게 더 많네? 아이러니하네 이거. 또 회식이야? 어, 가자 가. 와, 체력을 30 깎았네. 야, 술은 먹이지 마. 그럼 최소한. 삥 뜯어주고 85만원. 슬슬 200 다 돼갑니다. 200 스택 쌓는 그 순간 넌 킬각이야. 식약처 단속? 이건 뭐야? 식약처에서 단속을 나왔다. 우리는 식품위생법을 지키지 않기에 문을 잠궈두고 도망쳤다.
이거 근데 혹시 식약처에서 범죄자를 잡진 않겠지? 금품 횡령으로다가 내 죄가 좀 높단 말이야. 6이란 말이야? <laughs> 와, 업보가 너무 많다. 뭐야? 악성 재고. 사장이 쓰레기 같은 야채를 구매해 왔습니다. 업무 강도가 더 세집니다. 체력이 더 많이 나네. 2배가 됐네. 됐다. 187원. 아, 187만원. 승소율 163%입니다. 갑니다. 어? 아, 이게 고소 진행이 되네. 어? 사장으로부터 메시지가 왔습니다. 돈 주려고 했는데 네가 고소해서 못 주겠네. 억장 와르르. 야, 어? 승소! 어? 됐어. 뭐야? 엔딩 2- 아쉬운 결말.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좀 더 돈을 모아서 했으면 됐을 거구나. 200을. 근데 뭐 일단은 오늘 성공적으로 돈을 찾아냈습니다. 오늘도. 다음 편은 누구죠? 아, 다른 엔딩을 또 봐야 되는구나. 아쉬운 결말이라서 제가 깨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로 좋아요 1000개 이상, 2000개 이상? 아니, 오케이, 1000개 이상만 돼봅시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컷. 나니? 테스터훈 콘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? 네이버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. 와우!